원주세브란스기독병원 견주관절 분과는 윤여승 교수님을 시작으로 출발하였습니다. 원주연세의료원장으로 재직하셨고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셨습니다. 현재는 퇴임 후 김두섭 교수가 견주관절 분과를 이끌고 있습니다. 현 아이오씨 국제올림픽위원회 한국 대표이자 비제이에스엠 에디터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당시 의무전문위원으로 활동하였으며 스포츠 injury에 대한 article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. 그 외 쓰리디 투디 이미지 매칭을 이용한 견갑골의 쓰리디 kinematics에 대한 연구를 발표하고 현재도 다양한 수술 후 견갑골의 운동 역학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이며 AlloDerm을 이용한 에스씨알뿐 아니라 미야타 선생님과의 학술 교류 후 biceps tendon을 이용한 여러 독자적인 테크닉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사월엔 견관절 운동 어플을 제작하여 배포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대한견주관절학회 경인 강원지회가 설립되었으며 경기 남부 강원 견주관절 연구회 합동 심포지엄도 주기적으로 개최되고 있습니다. 강원 견주관절 연구회 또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육 일 최근 집담회를 개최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당해 팔월엔 이대 서울병원 견주관절 센터장 신상진 교수님을 초빙하여 심포지엄을 진행하였고 팔월 말엔 전국의 견주관절 분과 교수님들을 모시고 round table meeting을 개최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